라벨 프린팅 scale CL 오천이백. 씨엘 오천이백은 국제인증 오아이엠엘을 취득한 고품질, 합리적인 가격의 라벨 프린팅 scale입니다. 혁신적이고 성능 좋은 디지털 scale로 시장이나 정육점, 슈퍼마켓 등 어디서나 사용 가능합니다. 씨엘 오천이백은 보다 완벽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통합된 full 그래픽 엘씨디로 선명하고 정확한 측정값을 보여드립니다. 고속 라벨 인쇄가 가능한 프린터는 최대 속도 백 밀리미터 per sec 이백이 디피아이 고해상도로 다양한 라벨 사이즈 출력이 가능합니다. 티피에이치 에이에스 커버가 있어 신속한 수리 및 조정이 가능하며 라벨 출력 오류도 손쉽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인쇄를 위해 밀림 방지 탭이 설치되었습니다. 라벨이 감기면서 발생하는 쏠림 현상을 해결하였습니다. 외부 플랫폼 디자인을 채택하여 커버형 트레이로 제품의 분해 및 조립이 간편해졌으며 body wall을 최소화하여 외부 이물질 침입을 방지했습니다. 그 밖에도 씨엘 오천이백은 최대 팔천 개의 피엘유를 저장할 수 있는 대용량 메모리, 유무선 네트워크 환경에서도 적용 가능한 완벽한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손쉬운 데이터 관리 프로그램 씨엘웍스를 지원합니다. 씨엘웍스를 통해 PLU 관리와 라벨 디자인까지 가능합니다. 제품 종류에는 스타일리시한 pole 타입, 컴팩트한 벤치 타입 두 가지가 있습니다. Total Weighing Solution, 카스.